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왜
예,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아주 크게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아, 내가 이 학교에 부임할 때 삼십 대 청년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십 년이 지난 오늘 이 교문을 들어서면서 옛날에 있던 그 교정의 모습은 하나도 남아있는 것이 없고 완전히 예, 바뀌었습니다. 뭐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그랬는데 네 번쯤 변한 것 같습니다. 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저 같이 늙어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어린애가 어린애하고 같이 놀면서 뭘 가르친다고 했어. 뭘 가르쳤어요? 같이 까불고 놀았지. 그래서 이제 올해 내가 칠자를 좀 넘었어요, 나이가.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사람은 항시 어리다. 항시 어리다. 나이 먹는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네, 여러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은 상당히 많지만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연은 하늘이 맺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관계는 사람이 만들어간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였던 것은 삼 년, 사십여 년 전 이 탄천중학교에 입학할 때의 인연으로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졌고, 또 이 자리 서로 얼굴을 만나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이 모임을 주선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런 관계가 좋게 되려면, 좋은 만남이 되려면 자주 만나야 되고, 만났다 헤어질 때 아쉬움이 있어야 되고, 또 집에 가서는 그리움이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모임이, 만남이 아름답고 아쉽고 그리워지는 만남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민들과의 갈등도 있고 그랬는데 몇 달 동안 고민한 끝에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삶의 <clears throat> 격을 높이는 것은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하는 건데 그것이 바로 생각의 차이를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굉장히 마음이 많이 평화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남은 삶을 그렇게 산다면은 더 좀 격이 높은 삶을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만남을 자주 할수록 아마 더 정이 깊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먼 산 저 너머엔 실개천이 흐르던 고향, 자네와 나 미래를 꿈꾸며 그 길을 밤새 걸었지. 때로는 다투기도 했지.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우정이란 보석보다도 소중한 보물. 친구야, 친구야, 그 모습 보고픈 그리운 친구야, 혹시나 잠시 잊고 지내 우리들이 아닐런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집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네. 진실 없는 돈과 사랑에 웃지 말고 이름 석자 남기고 가세. 잘 익은 홍주 한잔 하면서 해묵은 슬픈 일은 잊어버려. 세상이 외롭고 힘들 때 진정한 벗이 될 테니. 친구야, 친구야, 그 모습 보고픈 그리운 친구야, 혹시나 잠시 잊고 지내 우리들이 아닐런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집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네. 진실 없는 돈과 사랑에 웃지 말고 이름 석자 남기고 가세. 잘 익은 홍주 한 잔.
낙엽들을 내 원돌에 늘어놓고 무작정 사랑을 사랑을 넘어버려 나는 나는 정말 더
여러분, 뭐 하십니까? 나 삐질 거야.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다 볼 곳 없어. 정말 높이 올랐다 느꼈었는데 내려다 볼 곳 없네. 처음에는 나의 길도 두려움 없었지만 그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었어. 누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때로 큰 산 앞에서 무릎 꿇고서 포기도 하려 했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
부진의 날 그야말로 날씨 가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술을 그려보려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모습 그린 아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술을 그려보려. 이제와 세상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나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낯선 선생.
감사합니다. 여러분 만나뵈서 사랑합니다. 그때는 사랑을 몰랐네. 당신이 있는 것조차 받으려고만 했었던 날, 그런 세월만 갔죠. 어두운 밤이 지나가고 새벽이 오는 것처럼 오직 나 오향 그 마음을 이제야 느낄 수 있죠. 고마워 오랜 그 시간 끝없는 당신의 사랑 이제 다시 꿈을 꾸어요. 모든 걸 드릴게요.
언제나 내게 오렌지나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그 마음이 외로워 할 수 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누이, 나의 가슴에 그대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짜짜짜짜짜짜짜 개심하신 이 반겨주는 정든 고향이야. 이쁘니까 보니 마도 나와 반겨주겠지. 달려라 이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바라보았나 그래 나의 고향이여.
자, 찌리리리리 찌리리리리 찌라라라라라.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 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여보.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이 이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당신을 사랑했어요. 사랑 날마다 행복한 줄 알았고 사랑은 꿀처럼 달콤한 줄 알았지. 나는 몰랐네, 나는 몰랐네, 아픈 줄 나는 몰랐네.
사랑하는 친구들께 한방 고마세요 편지를 썼어요. 몇 번씩이나 영자야 나와라. 고치고 또 고쳐 한 방울 고마세요 편지를 썼어요. 그 밤에 쓴 편지는 보내보시오.
내가 왜 이럴까? 오지 않을 사랑을 어디선가 웃으면서 와줄 것만 같은데 차라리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던들 이 고통이 괴로움 나에겐 없을걸. 장밋빛 장밋빛 스카프만 보면
떠나는 이 마음도 보내는 그 마음도 서로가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꼭 한마디 남기고 싶은 그 말은 너만을 사랑했노라, 진정코 사랑했노라. 사랑의 기쁨도 이별의 슬